키스 법칙이라고 있습니다. KISS, 키스. 장수하려면 키스를 많이 하려고 하던데요. 여러분, 키스를 많이 하시나요? 조금 야한 얘기입니다만 키스를 많이 하시면 장수하신답니다. 혀를 많이 쓰시면 장수하신다는 거예요. 예. 돈 셀 때 침 바르시죠? 예, 그것도 장수하는 비결입니다. 돈을 많이 세시기 바랍니다. 장수할 수 있습니다. 돈을 세다 보면 어떻게 되나요? 행복해져요. 그러니까 예, 혀를 많이 사용하십시오. 혀끝 중요합니다. 예, 수다 떠는 거 이것도 장수하는 비결입니다. 감정을 숨기지 말고요. 지난 시간에 제가 감정노동이라는 말씀 드렸습니다. 우리 현대인들은 다 감정노동자입니다. 왠 줄 아세요? 감정을 밖으로 드러내지 않으려고 하거든요. 고객의 니즈에 맞춰서 스마일, 미소 띄워주고요. 긍정적인 말을 해주고요. 사랑스러운 말을 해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감정을 풀어낼 수가 없습니다. 감정을 적당히 노출시켜야 됩니다. 그게 바로 키스 법칙입니다. 키스를 많이 하세요. 그럼 장수할 수 있습니다. 혀끝을 많이 사용하세요. 장수할 수 있습니다. 손끝을 많이 사용하는 것도 장수의 비결이라고 합니다. 대개 여성들이 남성에 비해서 10년 이상 더 오래 장수합니다. 그 이유는 뭔지 아세요? 여성들은 손끝을 많이 사용합니다. 네. 할아버지가 먼저 돌아가시면 할머니는 더 오래 사세요. 10년 이상 사십니다. 왠지 아세요? 골칫덩어리가 사라졌거든요. 할머니는 할아버지가 돌아가셔도 만질 사람이 많습니다. 손자, 손녀, 며느리, 아들. 그리고 음식을 만들 때 손끝으로 만들잖아요. 손끝을 많이 사용하는 것이 장수의 비결입니다. 근데 함께 부부가 살다가 할머니가 먼저 돌아가시면 할아버지는 얼마나 더 오래 사실까요? 오래 버티지 못하고 돌아가십니다. 왠 줄 아세요? 만질 대상이 사라지는 것이니까요. 손끝을 많이 사용해야 되겠습니다. 네. 키스 법칙 지금 얘기하는 중에 지금 키스, 손끝, 혀끝 얘기했는데요. 이처럼 제가 삼천포로 빠졌다가 다시 올 수 있는 방법은 키워드가 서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지금 키스 법칙을 가지고 얘기하고 있다가 키스를 얘기하고 손끝을 얘기하고 장수를 얘기했습니다. 자, 다시 돌아왔습니다. 키스 법칙으로. 이걸 워드 플레이하면 키워드로 말하여라, 아이스 브레이킹 하라, self appreciation 하라, smiles 하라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풀어서 설명해 볼까요? 3법칙, 키스 법칙은요. 네, 키워드 살려라. 제가 말 잘하는 방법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키워드로 말하세요.